안녕하십니까. 자, 건축법규 건축기사 맥잡기 2탄. 자, 이번에는 맥2에서 디자인 프로세스에 따른 건축 관계자에 대한 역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건축주, 설계자, 감리자, 관계전문기술자, 시공자, 유지관리, 허가권자, 승인권자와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시고 이런 내용들을 기억하시면서 건축법에서는 어떤 식으로 시험이 출제가 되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맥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주 우리가 일을 갖다 진행을 했었을 때에는 자, 디자인 프로세스에 따라서 건축주가 기획을 해가지고 설계사무소에 갖고 오겠죠. 설계자는 그거를 대지 분석을 하고 자연적인 조건과 인위적인 조건을 체크를 해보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감리자는 검토, 확인, 지도를 합니다. 자, 관계 전문 기술자한테는 설계자와 감리자가 궁금한 사항을 누구한테요? 관계 전문 기술자한테 물어보겠죠. 자, 시공자는 대부분 하는 역할이 작성하는 거예요. 공정표를 작성한다라든가 감리자의 요청에 따라서 시공상세 도면을 작성한다라든가 이런 내용들은 이제 물어보기 때문에 자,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고 각각의 관련된 문제를 한번 또 이렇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주. 자, 건축주는 뭐 하는 분이냐? 돈을 가지신 분이에요. 돈을. 자, 그러면 건축물의 건축. 자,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건축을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이라고 합니다. 대수선도 나중에 뒤에서 배우실 거고요. 자, 건축 설비의 설치 또는 공작물 등의 축조에 관한 공사를 발주를 하거나 현장 관리인을 두어서 스스로 공사를 행하는 사람을 건축주라고 그래요. 시험은 어떻게 나올까요? 건축 설비의 설치 또는 공작물 등의 축조에 관한 공사를 발주하는 자 하게 되면은 건축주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 말하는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신축이나 증축이나 개축이나 재축이나 또는 이전하는 것을 말하는데, 자, 우리가 외부 나갔었을 때는 다음 중 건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나와요. 그러면 신축, 증축, 개축하고서 이 대수선을 살짝 넣어놓습니다. 자, 대수선은 건축하는 행위가 아니다. 그래서 법은 글자 그대로 국회를 통과해서 통과된 법이기 때문에 요거는 지키라고 있는 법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암기해야 될 게 또 있고 또 문제를 풀어야 될 것도 있고 가로채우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 암기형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설계자입니다. 설계자는 자기 책임하에 보조자의 조력을 받아요. 그 다음에 설계도서를 작성하고 그 설계도서에 의도한 바를 해설하면서 지도 자문하는 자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설계자가 또 다른 법에서는 건축사라고 돼요. 건축사는 건축사법이죠. 여기에서는 설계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설계자가 작성해야 될 설계 도서가 있죠. 자, 공사용 도면이라든가 구조계산서라든가 시방서, 자, 그 다음에 건축설비 계산 관계 서류, 토질 및 지질 관계 서류, 기타 공사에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 자, 그럼 요거에 이제 6가지가 설계 도서예요. 자, 외부 나갔을 때는 설계 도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중에서 3개를 넣어놓고, 공사용 도면, 구조계산서, 시방서를 넣어놓고, 공정표. 공정표는 시공자가 작성하는 거라 그랬죠. 시공상세 도면, 시공자가 작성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각자의 역할에 대해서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공사감리자예요. 자, 공사감리자는 자기 책임하에 보조자의 조력을 받아서 건축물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건축물이나 건축설비 또는 공작물이 설계도서의 내용대로 시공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자, 뭐 하느냐? 품질관리라든가 공사관리라든가 안전관리 등에 대해서 지도하고 감독하는 자예요. 그래서 이 장에서는 이제 공사감리자에 대한 의무를 논하는데, 이분들은 또 뭐를 하느냐? 검토를 하고 세 가지 역할을 많이 하죠. 확인을 하고 지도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주요 구조 뭐 중요한 거에 대해서는 공사 시공자한테 요청을 해요. 감리자가 요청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요청하느냐? 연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일 때에는 감리자가 시공자한테 뭐를? 시공상세 도면을 작성해서 우리 감리자한테 좀 보내주세요 하게 되면은 감리자가 시공상세 도면을 검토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각각의 역할에 대해서 시험 문제를 내요. 또 공정표를 작성하는 것도 공사 시공자가 할 업무죠. 자, 그러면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한 건설공사를 행하는 사람을 공사 시공자라고 한다 라는 내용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험에 나왔을 때는 다음 중 시공상세 도면은 연면적의 합계가 얼마 이상일 때인가? 5,000제곱미터 이상. 감리자 역할이 아닌 것은 검토 확인 지도인데 시공상세도면 작성, 틀린 말이 되겠죠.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관계 전문 기술자예요. 관계 전문 기술자는 건축물의 구조라든가 설비 등 건축물과 관련된 전문 기술 자격을 보유하고 설계 및 공사 감리에 참여, 잘 보세요. 설계자 및 누구한테 협력하는 거예요? 공사 감리자와 협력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근데 시험 문제 나올 때 살짝 바꿔놔요. 공사 시공자 협력하는 사람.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조기술사도 있고 토목관계 기술사도 있고 기계기술사도 있고 이런 분들이 관계 전문 기술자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조기술사가 어떤 일을 행하는지 업무를 한번 볼까요? 자, 구조기술사는 잘 보시면은 6층 이상 건축물을 구조기술사가 협력을 하는데 구조안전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특수구조 건축물. 특수구조 건축물은 경간이 20m 이상 건축물, 자, 보나 차양 등의 내면 길이가 3m 이상 건축물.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중이용 건축물. 자, 다중이용 건축물을 뭐를 말하냐면은 16층 이상 건축물이에요. 16층 이상이거나, 자, 판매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자, 종합병원이라든가 종교시설, 자, 운수시설, 이런 것들로서 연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일 때를 다중이용 건축물이라고 그래요. 자, 준다중이용 건축물, 자, 3층 이상의 필로티 형식의 건축물, 자, 지진구역 1의 중요도 특인 건축, 이런 건물들에 대해서 구조안전에 확인을 하는 분들이 구조기술사예요. 그러면 이제 구조기술사의 업무 영역에 해당되는 것을 이렇게 내거든요. 그럼 20m 이상 건축물, 뭐 6층 이상인데 2층 숫자를 바꿔서 이렇게 낸다. 자, 토목 분야 기술사. 자, 토목 분야 기술사 협력사항은 지질조사라든가 토공사의 설계 및 감리라든가 흙막이벽, 옹벽 설치 등에 관한 위해 방지 및 기타 필요현상을 하는데, 우리가 요것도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은 연상을 할 때는 연상을 하셔야 돼요. 연상을 할 때. 그래서 옛날 여러분들 강의를 듣는 분들이 연세가 젊은 분들이니까 여러분들 아버지 때 노래 부른 사람이 있어요. 뭐 15이야 밝은 둥근 달이, 노래 제가 항상 가끔 부르잖아요. 10m, 5m. 그래서 우리가 굴착 깊이, 땅속 깊이 10m 이상 내려가거나 옹벽의 높이가 5m 이상일 때는 반드시 토목관계 기술사의 협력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가로채우기 시험에 잘 나온단 말이에요. 깊이 10m 이상 토지굴착 공사, 높이 5m 이상의 옹벽 등의 공사를 수반하는 건축물에 대해서는 반드시 토목관계 기술사의 역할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디자인 프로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하나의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이렇게 해서, 자, 기획을 하는 사람을 우리가 건축주라고 그랬잖아요. 건축주가 설계사무소를 찾아가게 되면은 뭐 한다 그랬어요? 조건, 우리 건축 계획으로 하면은 조건 파악을 하죠. 조건 파악을 한 다음에 기본 계획을 하고, 기본 계획을 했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설계를 합니다. 기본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실시 설계가 나오겠죠. 실시 설계가 나오면 이걸 누가 하는 거예요? 건축법에서는 설계자라고 하죠. 자, 설계자가 이제 도면이 완성되면 시공자한테 도면을 넘겨줄 거 아니에요. 이 중간에서 뭐 하느냐? 중간에서 감리자가 설계 조서대로 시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검토, 확인해야 되겠죠. 일을 하다 보면은 설계자와 감리자 편에 서서 어떤 자문을 갖다가 받을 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관계 전문 기술자라고 한다라는 거 있었었죠. 그래서 관계 전문 기술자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구조기술사가 행하는 업무가 있고, 그 다음에 토목관계 기술사가 행하는 경우가 있고, 기계, 전기 기술사분들이 행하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관계 전문 기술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시공이 완성되면은 이제 유지 관리를 하죠. 그래서 건축 계획에서는 여기를 POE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Post Occupancy Evaluation. 건물을 사용해 본 후에 평가하는 방법이에요. 평가를 해서 우리가 이쪽에서 설계에 반영할 거를 피드백한다. 이 피드백하는 과정을 환류하는 과정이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디자인 프로세스에 따른 이런 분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기를 건축주, 설계자, 감리자, 시공자, 여기를 인근 주민이라고 할게요. 인근 주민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건축 관계자라고 합니다. 자, 그런가 밑에 있는 관계 전문 기술자. 그러면 일을 하다 보게 되면은 이분들이 서로 분쟁을 하죠. 그래서 건축 분쟁 전문위원회라고 또 있어요. 건축 분쟁 전문위원회. 그래서 건축 분쟁 전문위원회가 있어서 이런 분들을 어떻게 해요? 분쟁이 발생했었을 때는 분쟁을 해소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런가 하면은 또 누가 있습니까? 승인권자하고 허가권자가 있다 그랬죠. 허가권자는 서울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도지사, 특별자치시장, 시장군수구청장. 자, 이런 분들이 일정 규모 이상을 할 때는 사전 승인을 신청하셔야 되거든요. 사전 승인 대상 건축물은 21층 이상이거나 연면적이 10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 사전 승인 대상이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각각에 따른 한 개 정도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문제는 건축주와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건축물의 건축이나 대수선, 용도 변경, 건축 설비의 설치 또는 공작물의 축조에 관한 공사를 발주하거나 현장 관리인을 두어서 스스로 공사를 행하는 자 누구였어요? 발주자, 기업주, 건축주라고 그랬죠. 그래서 바로 건축주를 이렇게 해서 정답을 체크를 해내시면 되겠죠.
다음은 예제 2번입니다. 다음 중 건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에요. 자, 건축이라 하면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조직을 이탈하는 거 싫어해요. 다 두 자인데 자기만 한 자 툭 쳐나갔어요. 대수선. 대수선 틀렸죠? 이전, 건축행위죠. 증축, 개축은 건축행위입니다. 이런 세부사항에 대해서는 본 수업을 할 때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예요. 맥잡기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있다라는 것만 소개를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제 3번입니다. 다음 중 구조기술사 등의 협력을 받아 구조의 안전을 확인하는 대상 건축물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구조기술사 협력을 받아야 되는 대상 건축물. 연면적이 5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은 200제곱미터가 아니니까 해당 사항 없어요. 기둥과 기둥 사이의 거리가 20m인 건축물은 당연히 구조 안전 확인 대상입니다. 높이가 이것도 13m인 건축물이니까 해당 사항 없어요. 층수가 6층인 건축물이니까 해당 사항이 없죠. 기준을 물어볼 때에는 수치가 정확한 게 맞는 거죠. 그 정답은 바로 2번을 이렇게 정답을 찾아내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예제 4번입니다. 다음은 건축법령상 관계 전문 기술자와 협력에 관한 기준 내용, 가로 안에 알맞는 내용은, 자, 관계 전문 기술자 지금 딱 보니까 토목과 관련된 거예요. 연상을 하셔야 되죠. 15 이런 식으로. 자, 무허를 수반하는 건축물의 설계자 및 공사감리자는 자, 토지 굴착 등에 관해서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한 누구한테 토목 분야 기술사 협력을 받게 돼 있어요. 15조. 깊이 10m 이상의 토지 굴착 공사 또는 높이 5m 이상의 옹벽 등의 공사에 대해서 협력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4번을 정답으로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예제 5번입니다. 건축법령에 따른 공사감리자의 수행 업무가 아닌 것은, 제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공사감리자의 수행 업무는 확인, 검토, 지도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죠? 자, 1번 공정표를 검토합니다. 당연히 해야죠. 상세 시공 도면의 작성은 감리자의 요청에 따라서 시공자가 연면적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시공자가 행하는 행위니까 틀렸죠. 자, 세 번째, 공사 현장에서 안전관리 지도합니다.
자, 네 번째, 시공계획 및 공사관리의 적정 여부를 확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검토, 확인, 지도니까 작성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공사 감리자가 작성을 한다? 그건 시공자 역할을 하는 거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왜 해주는 건지. 그건 나중에 본 수업을 할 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제 6번입니다. 공사 감리자가 공사 시공자에게 상세 시공도면의 작성을 요청할 수 있는 대상 건축물의 연면적 합계는 몇 제곱미터 이상인가 물어봤어요. 5,000제곱미터잖아요. 바로 4번을 정답으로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7번입니다. 건축법상 설계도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공사용 도면은 당연히 설계도서죠. 구조계산서 들어가고요. 시방서 들어가죠. 공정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디자인 프로세스에 따른 각자의 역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맥을 잡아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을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